그림으로 보는 성경 이야기. 힘이 센 사람.
삼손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을 이끌고 있었어요. 삼손은 누구보다 힘이 셌어요. 그는 사자와 싸워도 이겼답니다. 삼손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고 하나님은 삼손을 항상 도우셨어요. 어느 날 삼손은 블레셋의 예쁜 여인인 들릴라를 사랑하게 되었어요. 삼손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들릴라의 말을 듣기 시작했지 뭐예요. 블레셋 나쁜 사람들은 삼손이 왜 힘이 센지 비밀을 알고 싶었어요. 그 사람들은 비밀을 알아내면 돈을 주겠다고 들릴라에게 말했어요. 들릴라가 삼손에게 물었어요.
당신은 왜 다른 사람들보다 힘이 엄청 센가요?
삼손은 들릴라에게 힘의 비밀을 가짜로 알려주었어요. 들릴라는 삼손이 알려주는 모든 방법들을 써봐도 삼손의 힘은 없어지지 않았지요. 들릴라는 삼손에게 날마다 졸랐어요.
삼손, 당신은 날 사랑하지 않는군요. 진짜 비밀을 알려주세요.
결국 삼손은 너무 괴로워서 들릴라에게 진짜 비밀을 말해주고 말았어요. 삼손이 대답했어요.
내 머리카락을 잘라버리면 힘이 없어질 거예요.
삼손이 잠들자 들릴라가 삼손의 머리카락을 잘랐어요. 들릴라가 소리쳤어요.
삼손, 블레셋 군인들이 쳐들어왔어요.
하지만 삼손에게는 더 이상 블레셋 나쁜 사람들을 물리칠 힘이 없었어요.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붙잡아 쇠사슬로 묶어 감옥에 집어넣었어요. 삼손은 머리카락이 다시 자랄 때까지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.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이 힘을 못 쓰자 기분이 좋았어요. 그래서 신전에 모여 잔치를 벌였지요. 그 사람들은 삼손을 괴롭히고 놀리려고 데려왔어요.
삼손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답니다.
하나님, 저를 기억해 주세요. 한 번 더 저를 강하게 해주세요. 제발 한 번만 제가 다시 힘이 세지게 해주세요.
하나님께서는 삼손에게 힘을 주셔서 도우셨어요. 하나님께서는 건물을 받치던 두꺼운 기둥들을 쓰러뜨릴 수 있도록 삼손을 아주 강하게 해주셨고 신전은 무너졌답니다. 삼손과 그곳에 있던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죽고 말았어요. 삼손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어요. 여러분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어요.